자, 그럼 이제 여기서 차선 변경 연습을 다시 해볼게요.
네.
아까 기본적으로 좀 알려줬는데 일단 옆차랑 속도, 그러니까 옆차가 빠르든 느리든 그 차의 속도를 맞춰야 되고, 자, 그러면서 꽁무니, 이렇게 이제 옆차 꽁무니, 그러니까 차를 볼 때, 자, 내 옆에 뒤에 있는 차도 보고 그 뒤에 있는 차까지 보는 게 더 좋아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지금 봐봐, 얘 지금 옆에 뒤에는 되게 멀잖아.
음, 네.
그리고 안 오잖아요.
네.
그럼 뭐 이럴 때 여유 있게 들어가겠지.
어,
근데 만약에 얘 뒤에 가까운 차가 있어.
네.
근데 걔가 점점점 속도가 빨라, 지금처럼.
네. 네.
아, 그러면 얘 보내주고, 자, 그 뒤에를 보는 거야.
음, 그,
그 뒤에가 어느 정도 거리가 있죠.
네.
그럼 이때 따라 들어가는 거야.
어,
그리고 뒤에 있는 차는 우리가 깜빡이를 켜면 우리 차를 봐요.
네. 네.
아, 얘가 들어오려고 그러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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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제 꽁무니를 따라서 조금씩 붙어주면서 살짝만 들어가면 걔도 양보를 해줘요. 좋아, 그러면 한번 가면서 왼쪽으로 차선 변경 해봐요. 그럼 얘는 보내주는 거야.
네.
자, 얘 뒤에 차가 와도 자, 조금씩 붙어줘요.
네.
그렇지. 이제 엑셀 밟아요. 같이. 그래, 그럼 삼분의 일만 들어가면 걔는 이제 못 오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걔도 방어 운전하는 거야, 나름대로. 아, 우리가 들어오고 있구나.
아, 네.
아, 그러면 내가 들어가면 안 되겠구나. 위험하겠구나. 그래서 양보는 안 해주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니까 보내주는 거야.
네.
<laughs> 양보는 아니에요, 이거는.
<laughs> 아, 양보는 아니.
어, 양보는 아니에요.
아, 저는 그게 다 양보라고 생각했는데.
어, 진짜 양보해 주는 거는 내가 어쩔 수 없이 막 못 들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속도를 안 내고 기다려주는 거.
아, 그게 양보구나.
그게 양보예요. 그러니까 그런 게 양보인지, 지금 저것도 양보인지, 그러니까 그 판단도 잘 해야 돼요.
아, 어, 어,
자, 속도 좀 내봅시다. 자, 우리 삼 점 이 킬로미터에서 왼쪽 도로를 타야 돼요. 자, 그러면 어, 왼쪽으로 한 칸 들어가 볼까요, 더? 자, 그럼 얘는 보내주는 거야. 자, 꽁무니가 보이게 엑셀 떼. 자, 됐어. 앞에 보고. 이럴 때 얘가 갑자기 그 브레이크 밟을 수도 있으니까 들어가면서는 빨리 속도를 줄여주는 게 좋아요.
어, 네, 아, 네,
쟤 갑자기 쓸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걸 대비는 해야 돼.
어,
그래서 어떤 분들은 옆에 지나갔다고 해서 그냥 무조건 속도를 내는 사람이 있어요.
네, 음,
브레이크. 그 차의 속도를 맞추면서 가는 게 가장 좋아.
음, 아, 시야가 진짜 넓어야 된다는 게,
시야도 넓어야 되고, 앞차만 보는 게 아니라 옆차도 보고, 옆에 옆에 차도 보고, 그 뒤차도 보고.
네,
그 숄더 체크 알죠?
네, 네,
숄더 체크. 내 옆에 옆에 차가 내가 들어갈 때 같이 들어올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그 숄더 체크도 해줘야 되고.
어, 어, 네, 너무 바빠요.
그러니까 할 게 한두 개가 아니죠. 어. 그래서 안전운전을 하려면 시야가 어, 막 두리번 두리번 돼야 돼.
어,
좋아. 우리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해봐요. 자, 한 번 보고. 자, 두 번. 오케이. 그럼 속력을 더 내주는 거지. 제가 더 가까이 오지 않게.
어.
진입입니다.
됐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빨리 달릴 때가 오히려 차간 거리가 멀어서 들어가긴 더 쉬워요. 실제로 어려운 건 끼어들기.
음.
시내 도로에서 끼어들기가 훨씬 더 어려워.
아, <gasps> 맞아요. 그거는.
어.
그리고 택시가 너무 무서워요.
그러니까 택시들은 양보를 잘 안 하지.
네. 무조건 막 그냥, 아니, 면허 시험을 보고 있는데도 막 그냥 막 박더라고요.
걔네들은 돈을, 그러니까 돈을 벌어야 되잖아.
깜빡이도 안 켜고.
빨리빨리 움직여야지. 자, 이런 곡선주로가 좀 이제 어려워요. 그래서 곡선주로도 핸들을 많이 트는 건 아니니까 멀리 보면서 어, 핸들을 조금씩 거기에 맞게.
네. 네.
근데 시야가 멀리 보게 되면 나도 모르게 자동적으로 핸들이 조정이 돼요.
음.
이제 이게 되면 뭐 그렇게 걱정 안 해도 되지.
일 킬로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자, 왼쪽 도로. 이제 왼쪽 도로, 오른쪽 도로는 갈림길이에요. 내가 왼쪽으로 가면 왼쪽 도로가 되겠지.
아. 네.
그럼 이제 슬슬 왼쪽으로 붙어볼까요? 자, 그럼 얘보다 느리게. 자, 근데 되게 가깝죠?
네.
가까운 차는 먼저 보내줘야 돼요. 자, 그럼 얘 트럭 뒤를 노려볼게.
네.
자, 엑셀 떼. 엑셀 떼. 자, 꽁무니가 보여야 돼.
육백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브레이크를 밟아도 돼.
강변북로 진입입니다.
브레이크를 밟아도 돼. 됐어요. 조금만 붙여줘요. 근데 쟤 양보 안 하잖아.
네.
자, 엑셀. 이제 밟아줘야 돼. 우리가 속도가 너무 늦어졌어. 밟아주면서 들어가야 돼. 자, 저게 양보 안 하는 거야. 자, 점점 가까이 오죠, 더.
아. 네.
어. 들어가려고 조금 들어 밀어붙이니까 빡 오잖아.
네.
진입입니다.
브레이크를 밟아도 돼. 됐어요. 조금만 붙여줘요. 근데 쟤 양보 안 하잖아.
네. 근데 만약에 그럼 저도 그냥 눈치 못 채고 넣었으면은 사고가 나는 건가요?
사고가 나겠죠.
아,
그럼 누가 잘못이 클까요?
제일 잘 끼어들게 하는 거예요.
일단 우리가 잘못이 커요. 그렇지. 근데 쟤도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우리 차가 오는 걸 보고 갔잖아.
어, 네.
그래서 어, 쌍방 과실이 생겨요.
음,
쟤는 안전부주의. 앞에서 들어오는 걸 보고도 속력을 냈으니까.
아, 오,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자, 여기에요.
강변북로 진입입니다.
네,
자, 그 커브 속도 약간 브레이크 한번 살짝, 그렇지. 또 뛰고 길을 보면서. 좋아. 오른쪽으로 차선 변경. 자, 빠르죠?
네,
엑셀 때. 좋아. 이제 차가 밀릴 때는 한 가지가 이제 또 중요한 게, 우리가 가운데로 가면서 차선 변경 하려고 그러면 그 차들이 양보를 잘 안 해줘요, 더.
네. 음,
그래서 약간 액션을 좀 취해줘야 되는데, 어, 만약에 내가 왼쪽으로 밀리는 도로에서 왼쪽으로 들어가고 싶어.
네.
그러면 왼쪽으로 좀 붙여줘야 돼, 차를. 그러면 우리 차가 저렇게 보면 양옆에 공간이 좀 있죠.
아, 네.
그거를 붙여준다.
그러면 이제 그걸 어떻게 하냐면, 자, 지금 한번 왼쪽으로 붙여봐봐요, 본인이. 선 쪽으로만. 그치, 그 정도. 아, 너무 많이 넘어가지 말고.
아,
지금은 너, 몸이 넘어가면 안 돼요.
아,
몸이 넘어가면 차가 넘어가는 거니까 그냥 약간 붙여만 준다.
네. 아,
어, 그러면 이제 그 몸이 선이 내 바로 옆에까지 오게. 한번 붙여봐봐요. 천천히. 붙여만. 사이드 봐봐. 이 정도. 이 느낌. 앞에 안 보는구나. 앞에 봐야 돼. 자, 그게 이제 왼쪽으로 붙일 때, 끼어들기 할 때 그렇게 붙이고, 오른쪽으로 끼어들기 할 때는 운전자 몸이 가운데로 가게 해봐요.
네. 음,
가운데. 운전자 본인이 가운데.
네.
지금 가운데요? 가운데죠?
네.
자, 오른쪽 봐봐요. 그래도 아직 이만큼 남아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요걸 내가 붙여줄 수 있는, 그래 놓고 차가 지나가면 그 뒤 꽁무니를 따라서 조금만 더 집어넣으면 우리 차가 저쪽 물, 물면서 들어가겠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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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그 뒤에 차는 속도를 줄일 수밖에 없어.
어,
그렇게 이제 들어가야 돼. 약간 끼어들기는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옛말에 이제 사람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들이밀으라고.
네.
근데 그렇게 하면은 되게 위험해요.
어,
들이민다는 건 그 공간 사이로 내 차, 옆에 차가 바로 뒤에 있는데 그냥 앞머리를 집어넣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다가 옆에 차가 그냥 와서 박으면 우리 과실이 크잖아.
그쵸. 어, 네.
그러니까 그건 되게 위험하고, 자, 내 옆에 차가 있으면 걔 뒤로 들어간다.
일 킬로미터 앞 직진입니다. 왼쪽 차로로 주행하십시오.